안녕하세요. 쇼츠의 송이에요. 넌센스 모음 바로 시작할게요. 몇 개나 맞추는지 속으로 세어보세요. 센스 자신 있으면 끝까지 함께해요. 세상에서 가장 이쁜 소는 두 글자로 오, 사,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미소. 서울로 가는 소는 세 글자로 오, 사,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소설가. 소가 케이크를 만들면 다섯 글자로 오, 사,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베이킹소다. 소가 가난해지면 세 글자로 오, 사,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우거지. 소가 번개에 맞아 죽다를 다섯 글자로 오, 사, 삼, 이, 일. 힌트. 정답은 우사인 볼트. 여기까지 넌센스 모음이었어요. 몇 개나 맞추셨나요? 결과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